관절에 문제가 생겼을 때는 인대를 강화시키는 방법과 같이 한번 적용을 해볼 수가 있고요. 전신적으로 이게 적용을 할 때는 탈수를 교정하는 수액요법과 같이 적용을 한번 해볼 수가 있습니다. 현대인들은 사실 거의 다 가지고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. 누가 더 심각하냐 아니냐의 정도 차이만 있을 뿐이지 누구나 다 문제를 가지고 있는데요. 이 줄기세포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본인이 스스로 생각하기에도 중상 이상으로 내 몸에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시기 때문에 그 비싼 비용을 내고라도 이제 줄기세포를 해보시려고 이제 시도를 하시는 건데요. 이왕 그렇게 시도를 하실 거라면 좀 더 좋은 효율을 만들어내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이제 생각이 되고, 수액요법이라든지 프롤로 요법을 통해서 줄기세포의 효과도 조금 올려보시고 자율신경치료를 같이 받아서 훨씬 더 높은 상승 효과를 한번 경험을 해보신다면 비싼 돈값을 하는 이 치료를 아, 하기를 잘했다라는 말씀을 꼭 하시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줄기세포를 추출할 때 전신에 있는 여러 문제들을 이제 동시다발적으로 해결하는 것이 제일 첫 번째 목표이기 때문에 피하 지방에서 이제 줄기세포를 추출을 하는데요. 추출을 할 때 줄기세포만 추출되는 것이 아니고 지방과 함께 이제 추출이 되거든요. 근데 지방은 어 이게 정맥주사로 이제 넣으면 여러 문제들이 많이 생기고 사실 넣을 필요도 없고 해서 줄기세포만 이제 추출을 하게 되는데요. 그럴 때 이제 지방세포와 줄기세포를 분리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세포 어, 처리 시설들이 있어야지만 그런 것들을 분리해내고 안전하고 깨끗하게 다시 주입을 할 수 있고, 이런 과정들을 이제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. 요즘은 이 나라에서 이제 허가를 받거든요. 이런 시설들이 잘 되어 있어서 여기는 믿을 만한 줄기세포 치료 시설이 있다라는 걸 허가를 해주기 때문에 첨단 재생 치료 의원이라는 것이 인증이 되어 있는지도 꼭 확인을 해보시고 줄기세포 치료를 받아보시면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